안녕하세요. 왕자의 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입니다. 자, 구독, 좋아요 많이들 눌러주시면 영상 제작에 많은 도움 되니 많이들 클릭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이번에 우리가 알아볼 종목은 코드번호 038880, 코드번호 038880 IA, 바로 IA라는 기업입니다. 지난 3월달 형성된 저점권 200원을 필두로 단기적인 눌림 이후에 장기간의 조정권의 박스의 흐름을 연출해 주었지만, 지난 8월, 9월부터 400원대의 지지를 받으면서 상승세를 연출해 주면서 600원까지 고개를 들어주었고, 600원의 지지력을 보여주면서 본격적인 성장세가 연출되면서 최근에는 1980원까지 고개를 들어 주었습니다. 자, 그렇다면 이 기업 어떠한 기업이고 그리고 어떠한 이슈로 인해서 이러한 변동성 형성되었는지 한번 이야기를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당 기업에 대한 간단한 개요 알아보도록 하면은, 해당 기업은 반도체 개발, 설계 및 판매 등을 영위할 목적으로 1993년 8월 설립이 된 반도체 설계 전문 기업입니다. 2000년 4월 코스닥 시장에 상장이 되었으며 자동차 전장 분야를 중심으로 반도체 및 모듈 사업을 전개하고 있다고 합니다. 연결 종속회사를 통해 전력 반도체 및 모듈, 자동차 전장용 소프트웨어 개발과 관련된 사업을 영위하고 있으며, 매출 구성은 모듈의 40%, 용역의 43%, 반도체의 9%, 기타 6% 등이 구성이 되어 있다고 합니다. 2020년 9월 전년 동기 대비 연결 기준 매출액은 18.6% 감소를 하였고, 영업이익은 4,086% 증가를 하였고, 당기순이익은 128% 증가를 하였는데, 코로나19 여파에도 불구하고 중국 JV 사업을 통한 기술개발 용역료로 수익성이 크게 개선이 되었다고 합니다. 또한 관계사 전환사채 평가 이익 등이 크게 증가하여 순이익도 큰 폭의 성장세를 보이고 있다고 합니다. 코로나19 영향을 최소화하는 동시에 미래 성장시장인 전기차, 수소차 시장 진출을 확대하며 경쟁력을 키우고 있다고 합니다. 자, 일단은 여기서 우리가 체크해 볼 수 있는 모멘텀 역시나 전기차, 수소차 이슈에다가 특히나 여기에서도 나와 있는 전력 반도체 및 모듈, 모빌리티 쪽에 기대감을 체크해 볼 수가 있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즉, 작년 하반기부터 지속적으로 상승폭을 형성해 주었던 종목군들 가운데 바로 전기차, 자율주행, 배터리 등 모빌리티 혁신과 관련된 기업들이 작년 말부터 올해까지 상승폭을 형성해주는 모멘텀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특히나 무엇보다 최근 반도체 산업이 슈퍼사이클에 진입했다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올해 1월 PC용 D램 8GB 국영 거래 가격은 평균 3달러로 지난해 12월 2.85달러에 비해 5.26%가 올랐고, D램 가격이 오른 것은 지난해 5월 이후 처음이라고 보여질 만큼 앞으로 반도체 쪽에 대한 기대감도 형성되고 있음을 우리가 체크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물론 D램 가격의 상승이 마이크론 대만 공정 정진과 서버용 D램 부족 현상이 원인으로 손꼽히며 시장에서는 올 상반기 D램 가격 상승세가 이어질 거라는 전망이 지배적이기 때문에 특히나 글로벌 서버 업체들의 재고 확보로 수요가 늘어날 것이라는 전망이 나오면서 이와 관련된 기업들의 상승폭이 형성이 되었음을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즉, 최근에는 전기차, 자율주행, 배터리 쪽에 수급이 유입이 되면서 무엇보다 전장용 반도체 전문 기업이다 보니까 현대기아차의 자동차용 지능형 배터리 센서 모듈, 고전력 모듈 등을 공급하고 있는 IA가 올해 들어 수급도 꾸준히 좋아지고 있었음을 우리가 확인해 볼 수가 있었습니다. 여기에 좀 전에 말씀을 드렸던 D램 가격 상승세가 이어지게 된다면 해당 기업과 더불어서 관련된 기업들의 상승폭도 꾸준히 이어갈 수 있음을 우리가 생각해 봐야 되지 않을까 판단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기업에 대한 추가적인 기술적 분석, 대응책 원하시는 분들은 아래 연락처로 꼭 문자 남겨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럼 이상 왕제의 주식 애널리스트 투신이었습니다.